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현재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피파 온라인 4 스페셜 레전드 리뷰. 이번 시간에는 나라별 능력치 기준으로 해서 나라별 능력치 베스트 1위에서 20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편은 아시아의 인도편. 자, 인도하면 카레죠. 네, 배고프네요. 가 아니라 아까 밥 먹어서 괜찮아요. 예. 자, 인도의 1대장 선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에서 제일 능력치가 좋은 선수 1위는요 18 라이브 시즌 채트리 선수입니다. 네. 아, 61의 능력치를 갖고 있네요. 이운재 중국 U23 대표팀 코치라고. 아, 진짜? 아, 왜 글로 갔대? 진짜로? 아, 진짜. 아, 우리나라를 위해서 힘써주시지 왜 글로 갔대? 아, 돈 많이 줬나 보다. 뭐 비난을 할 순 없어요. 여러분들도 돈 많이 주는 직장으로 취업할 거잖아요. 네, 아무튼 네, 인도의 1위는 채트리 선수입니다. 네, 시세가 1,000원이네요. 네, 인도에서 그나마 진짜 인도의 손흥민 같은 존재예요, 이 선수가. 자, 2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2위 진간. 아, 성이 마시였으면 마진간인데. 예. <laughs> 2위 중국의 1대장 수비수네요. 18 라이브 시즌 진간. 오버롤 59위입니다. 센터백이고요. 네, 시세는 1,000원. 일본이란다. 인도에서 속도가 이 정도로 잘 나온단 말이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인도에 지금 제가 중국이라고 안 했죠? 아, 중국이라 했어요? 아, 다 인도입니다. 인도 편이에요. 죄송합니다. 네, 방금 전편에 중국 찍어가지고. <laughs> 자, 3위는요 인도의 세 번째로 베스트 3위, 세 번째로 능력치가 좋은 선수 18 라이브 시즌 랄테 선수입니다. 왼쪽 윙어 공격수 그리고 중앙 공격수를 볼 수 있습니다. 오버롤 57이고요. 시세는 1,000원. 근데 인도 애들이 좀 빠리빠리하네. 키가 작은 대신에 민첩하네요. 꼬꿈값. 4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18 라이브 시즌에 랄페 클루아 선수가 인도에서 네 번째로 좋은 사나이네요. 스트라이커 왼쪽 윙어 그리고 센터포워드를 볼 수 있으며 오버롤은 57 정도 됩니다. 시세는 1,000원. 네, 뭐 인도에서 그나마 내놓으라 하는 선수들이에요. 자, 5위는요 18 라이브 시즌 싱산두후
맥스네인 아플라님 추천 좋지요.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TV의 구독까지.
선수가 5위를 기록합니다. 네, 골키퍼네요. 인도의 1대장 골키퍼 되겠습니다. 57의 능력치를 갖고 있고 시세는 1,000원. 네. 아, 60을 못 넘는 능력치는 좀 안타까워 보이네요. 고공값. 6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도의 여섯 번째로 좋은 사나이 18 라이브 시즌 에다토 디카 센터백 왼쪽 윙백을 볼 수 있습니다. 자, 57, 53의 오버롤을 갖고 있습니다. 시세는 1,000원이고요. 특출난 능력이 없어 보입니다. 네.
자, 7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7위는요, 18 라이브 시즌 다스 선수입니다. 왼쪽 윙백을 볼 수 있으면 시세는 1,000원이고요. 네, 지금 그래도 인도는, 그러니까 중국을 방금 전에 리뷰를 했었는데 중국은 대체로 좀 많이 뛸 수 있어요. 스태미나가 대체적으로 좋아요. 근데 인도 선수들은 내가 보니까 키가 작은 체구를 갖고 있는 대신에 스피드가 빨라요. 민첩함이 조금은 그래도 있는 아시아계의 어떤 좀 빠릿빠릿한 그런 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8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8위는요, 여덟 번째로 좋은 사나이 18 라이브 시즌 코탈 선수입니다. 오른쪽 윙백, 왼쪽 윙백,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볼 수 있습니다. 오버롤 55, 시세는 1,000원입니다. 이거 보세요. 70은 넘어 애들이. 아시아에서 그래도 70은 넘습니다. 좀만 잘하면 K리그 오겠는데. 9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18 라이브 시즌 나르자리 선수가 9위를 차지합니다. 왼쪽 윙어, 오른쪽 윙어, 스트라이커를 볼 수 있네요. 애들이 빠리빠리 하니까. 네, 오버롤은 55입니다. 시세는 1,000원. 인도네시아에서 저희랑 한번 붙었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대한민국이랑. 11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18 라이브 시즌 할데르 선수가 11위, 인도에서 11번째로 좋은 사나이로 뽑혔네요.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를 볼 수 있으며 오버롤은 55 정도 됩니다. 시세는 1,000원. 네. 12위 보도록 할게요. 12위는 18 라이브 시즌 싱 선수입니다. 오른쪽 윙어, 왼쪽 윙어, 스트라이커를 볼 수 있으며 오버롤 55입니다. 시세는 1,000원이고요. 얼굴이 다 없네요. 네. 아, 이거 보세요. 예, 가속력도 75. 70이 넘는 게 은근히 조금씩 있는 것 같아요. 인도의 특징은 뭐다? 약간 아시아에서는 좀 스피드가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연 그렇게 뭐 한국이나 일본이나 뭐 이게 더 축구 강국들이, 아시아 내에서의 축구 강국들이 더 많죠. 예, 비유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이 말 안 붙이잖아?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왜 우리 인도를 기죽이고 그래요? 자, 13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위 선수는요, 17 라이브 시즌 페레이라 선수입니다. 왼쪽 윙백 볼 수 있으며 시세는 1,600원. 야, 이거 보세요. 이거 은근히 가성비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다. 진짜로. 가속력이 80입니다. 네. 잉카를 팔까, 이 사람들? 근데 안 사겠다. <laughs> 예, 이런 선수 많아요. 예, 해외 가면 더 많습니다. NJ님 들리신가요? 명장TV 트위치. 아이고, 이제 오해를 살만한 그런, 네, 이름이네요. 네, 13위, 14, 16, 16, 15, 14, 15, 13위입니다. 17 라이브 시즌 자이루 선수가 인도에서 13번째로 좋은 축구 선수가 됐네요. 왼쪽 윙어, 오른쪽 윙어, 수비형 미드필더를 볼 수 있으며 오버롤은 55입니다. 시세는, 뭐 이렇게 비싸? 아, <laughs> 잠깐만요. 이거는 무슨 뜻이 담겨있나요? 네, 많이들 사간 것 같은데 왜 이런 선수를 샀는지 모르겠네요. 네, 92,500원이나 하네요. 많이 사가니까 이렇게 가격이 점점 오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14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14위는 싱 선수입니다. 18 라이브 시즌 싱, 스트라이커고요. 54의 오버롤 갖고 있습니다. 시세는 1,200원. 네, 특별한 능력은 안 보입니다.
자, 15위 보도록 할게요. 15위는 18 라이브 시즌 또 싱이라는 사람이 많네. 뭐 김영철, 대한민국 많듯이, 예를 들자면 김씨 많듯이, 예, 싱 선수가 15위를 달성했습니다. 센터백이고요. 54의 오버를 갖고 있으며 시세는 1000원입니다. 자, 16위 보도록 할게요. 18 라이브 시즌의 타파 선수입니다. 중앙 미드필더, 중앙 수비형 미드필더를 볼 수 있으며 54의 오버를 갖고 있고 시세는 1000원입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뭐 중미인데도 불구하고 키가 작은 편의 선수들이 많아요. 17위 보도록 할게요. 골키퍼네요. 골키퍼는 그래도 크네. 여기 인도에서 태어나서 키가 크면 일단 골키퍼로 먹고 살 수 있겠네. 18 라이브 시즌 싱 선수입니다. 또 싱이 몇 개야? <laughs> 골키퍼고 오버롤이 53이고요. 시세는 1000원. 18 라이브, 아니, 18번째 선수 보도록 하겠습니다. 18 라이브 시즌 또 싱. 아니, 싱이 <laughs> 싱이 싱한테 주고 싱이 싱한테 패스해서 싱이 싱한테 크로스해서 싱이 또 골을 넣는 싱싱싱이네요. 18 라이브 시즌 싱이고요. 예, 스트라이커 오버롤 53입니다. 시세는 1000원. 스피드가 그래도 좀 있어요. 네. 19번째 선수 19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18 라이브 시즌 라피케 선수입니다. 중앙 미드필더 53의 오버를 갖고 있고요. 시세는 1000원이고, 대체적으로 이제 중미 애들, 그러니까 골키퍼 빼면은 다 이게 고만고만하네요, 키가. 네. 마지막 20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18 라이브 시즌 보스 선수가 20위를 기록했습니다. 인도에서 20번째로 좋은 사나이죠. 네. 왼쪽 윙백을 볼 수 있으면 시세는 1000원입니다. 자, 여기까지 인도 국가에서의 아시아 인도편의 나라별 능력치 베스트 1위에서 20위까지 봤는데요. 인도를 맞추고 싶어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고 맞추시고, 혹은 이제 인도의 가성비를 찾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말하면은 가성비는 인도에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제 영상 보시고 정보 얻어가서 인도는 빼고 가성비를 검색하시면 되겠네요. 아, 그리고 진성비나 가성비나, 그러니까 인도 내에서는 뭐 어느 정도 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 얘네들 가지고 순위 경기 나간다 치면은 져요. 예. 게임으로 따져야 됩니다, 이거는. 네, 그래서 아무튼 인도에서 여러분들이 쓸만한 가성비는 없어 보이고요. 아무튼 인도의 1대장부터 네, 후보 2군 다 알아봤습니다. 명장님 인도 가서 축구선수 하세요. <laughs> 욕이야 칭찬이야. <clears throat> 유튜브의 명장TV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인도의 강점 무엇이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레 빼고요.